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맷돌호박을 심을 거고요. 수량은 다섯 개. 이거 한 개에 천 원이거든요. 어, 이거 다섯 개면은 저희 가족이서 먹기에 충분하더라고요. 봄에 새순은, 음, 호박순은 강된장에 쌈 싸서 드셔, 드셔도 되고, 그리고 애호박이 열리면은 애호박도 드시고, 이거 나중에 가을에 보면은 늙은 호박이 한 스무 개 정도 나더라고요. 아마 일월 달까지 어, 호박죽으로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이 맷돌호박을 한번 심어 보세요. 그리고 심으실 때 이런 쓰지 않는 땅, 넓은 땅, 어, 텃밭에 심지 마시고 이런 넓은 땅에다가 한번 심어 보세요. 얘네가 무섭게 퍼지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음, 분퇴비를 이제 넣어야 되는데, 저희는 이 돈분을 사용하고 있어요. 이게 좋아서 사용하는 건 아니고 친구가 몇 년 전에 돈분을 많이 갖다 줘서 그래서 저는 돈분을 넣을 거고요. 아니면은 우분, 아니면 개분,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제 이 거름을 쓰실 때 특히 개분은 많이 발효를 시키셔야 돼요. 어, 이 소장이나 돼지장을 가면 아, 냄새 난다 막 그러잖아요. 근데 이제 개 양계장에 가면은 이 냄새 때문에 코가 확 찔러요. 그게 가스가 많아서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는, 어, 거름을 하실 때 특히 개분은, 어, 부숙을 더 많이 시킨 후에, 어, 심으시길, 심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만약에 이제 귀농하신 분들은 이 퇴비를 구하기가 힘들잖아요. 그럴 경우에는 요 가축분 퇴비 아니면 뭐 유박거름 요거를 넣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심을 건데요. 저는 이제 이 분퇴비를 넣기 때문에 요건 안 넣고, 어, 복합비료 아, 종이컵 하나에 요소 한 삼분의 일 컵, 음, 그렇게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흙을 붓고 그 다음에 이제 거름과 섞어주시면 돼요.
그런 다음에 이제 흙으로 덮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심은 자리에 가운데에다가 돌 하나 올려주시고, 아, 다음에 이제 비닐을 씌워주시면 됩니다. 또 가운데, 그런 다음에 물을 듬뿍 구멍을 파서 물을 듬뿍 주십니다. 아, 다음에 이제 식재한 후에, 음, 제가 이 사이드에 거름을 했잖아요. 그래서 요 좀 가스도 빠질 수 있게, 어, 물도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듬성듬성 구멍을 뚫어 주시면 돼요. 그러면 얘가, 음, 좀 더 잘 이 거름이 부숙이 잘 되고, 음, 비도 들어가서, 어, 아무래도 더 좋습니다. 음, 완료했고요. 이렇게 분역을 뚫어 놓고 호박 심는 모종이 끝났습니다. 그냥 뭐 이렇게 심으시면 돼요. 어, 영상을 끝내기 전에 고추밭에 왔어요. 어, 아직까지는 뭐 크게 이상은 없고, 얘네 지금 왼쪽에 요 색으로 뿌리 째서 심은 거, 째지 않고 심은 거, 어, 지금 육 일째거든요. 근데 뭐 지금 보니까는 아직까지는 뭐 특별한 뭐 그건 없어요. 그냥 키도 똑같고, 어, 뭐 더 잘 자라는 것도 아니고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지금 이파리 결순에서, 어, 순이 나오고 있어요.
순이 나오는 거 보니까 이젠 뿌리 활착이 어, 확실하게 된 것 같은데 얘네들은 경과를 한번 더 지켜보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 영상에는 저 오이, 오이 지지대 어떻게 설치했는지, 저는 어떻게 설치했는지 그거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드릴게요. 어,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